기리야, 연습은 잘 되고 있어? 엄마가 노래를 정말 잘하시거든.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.
괜찮아. 친구들이랑 잘하고 있어. 걱정 안 해도 돼. 보영이 아빠가 악마였던 것 같은데 보영이도 그러면 설마? 아니겠지? 근데 이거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상황이야. 나는 괜찮겠지?
그렇게 일주일이 지났다.
똑똑똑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. 대충 과자 안 주면 장난칠 거라는 뜻. 이상하네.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가?
스키드와 펌프, 잼민, 기리티비를 자주 본다고 함.
얘들아, 보영이 알지? 오늘 보영이 데려오면 특별한 간식으로 만들어줄게.
진짜요? 누나 집 먼저 가야겠다. 여기였지. 근데 갑자기 번개가 치네?
할로윈에 날씨까지 이러니까 으스스한데?
기리야, 나 무서워. 이 시간에 누구지?
누나 안녕? 오늘 과자는 안 줘도 되니까 우리 집에 같이 가자.
근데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데 다음에 가면 안 될까?
안 돼. 누나 오늘 꼭 같이 가야 해.
아, 이 잼민이들은 또 뭐야. 보영이가 가기 싫다잖아. 그냥 돌아가.
형, 그러면 우리 랩 배틀에서 이긴 쪽 말 들어주는 걸로 하자.
음, 장모님 대비해서 얘네랑 연습하면 괜찮겠지? 올 것이 왔구만. 가자. 잠깐만, 카운트가 왜 이렇게 빠르지? 보영이 겁먹었잖아. 아, 이 잼민이들만 없었으면 분위기 좋았는데. 아주 신났구만, 잼민이들. 가자. 할만해. 아아, 그렇지. 오, 왜 이렇게 빨라? 좋았어, 할 수 있어, 기리야. 야, 뭐야, 왜 이렇게 빠르냐? 야, 보이지가 않아. 좋았어. 오, 깜짝이야. 반복. 좋았어. 기리에게 불가능한 건 없다. 오, 좋았어. 잠깐만, 이거 둘이서 불러서 엄청 빠른 거 아니야? 이거 아빠랑 급이 다른데? 오, 견뎠다. 오, 긴 게 왜 이렇게 많아, 이번에는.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, 갑자기? 좋았어. 좀 쉬운데, 뒷부분은? 좋았어. 삐뽀빠 삐뽀삐 삐삐뽀삐 뽀삐. 좋았어. 오, 띠또삐삐 뽀삐 삐삐 뽀삐 뽀삐 삐삐 뽀삐 뽀삐. 됐지? 바로 이 단계? 잠깐만, 일 단계가 이 정도면 이거는 더 헬 아니야? 보영 어떡하지? 너를 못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. 저 산만한 몸동작을 조심해야 돼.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어. 간다. 아 뭐야, 똑같이 빠르잖아. 만만치 않아. 할 수 있어. 오케이, 괜찮아. 아직은 괜찮아. 얘네들 근데 들을수록 노래하는 것 같긴 하단 말이지. 오, 무난하지 않나? 오? A야 A야? 오, 리듬 타는 거 봐라. 그렇지. 잘했어. 할 수 있다. 뭐야, 엇박까지 있잖아 이번에는. 뭐 좀 꼬였는데? 괜찮겠지? 아까보다는 좀 쉬운데? 아, 리듬 타는 거 봐라 얘네. 좋았어. 벌써 밀었는데? 이 잼민 래퍼 녀석들. 너네 그래봤자 잼민이일 뿐이야. 그렇지! 잘했다.
아, 몰라. 간식은 포기해야겠다. 그럼 안녕.
왜 락스타였던 아빠보다 훨씬 더 어려웠던 것 같지? 오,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야.
잼민이들을 믿은 내가 바보지. 보영이 옆에 누가 있을 줄은 몰랐군. 그 녀석처럼 사라질 텐데 어떻게 남아있는 거지?
레몬 괴물, 종족악마, 간식을 좋아함.
덩치가 좀 큰데? 뭐하러 오신 거죠?
어쩔 수 없군. 내가 이겨서 데려가는 수밖에. 이화 길이 이 챕터로 어떻게 넘어오는지 티엠아이도 추가해.
자, 요 화면에서 칠 번을 누르면은, 오! 장인어른이 왜 여기 있는 거지? 인벤토리인가? 오! 잠깐 뭐 눌러진다. 이게 다 뭐냐? 여기 송에 들어가서, 아, 이거 속도랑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나 보네. 여기서 spooky를 지우고 몬스터를 입력한 다음에 불러오기를 하면은, 오, 바뀌었어. 오, 진짜 나왔다. 오, 포인터도 생겼네. 아무리 할로윈이라지만 너무 좀 음산한데 느낌이? 진짜 음산한 음악이다. 이게 진짜 할로윈인가? 어, 잠깐만. 내가 먼저 한다고? 오, 되게 길어. 속도 좀 느린 것 같다. 어, 잠깐만. 뭐지? 잠깐만, 노래하는데 얘는? 근데 나는 왜 삐뽀삐야? 잠깐만, 이거 가사가 있는 것 같다? 더블까지?
근데 속도가 확실히 좀 느린데 얘는? 벌써 밀었어. Girlfriend? 감히 보영이를? 근데 집중해야 돼. 언제 업어갈지 몰라. 오, 조심조심. 정신 차리자. 점점 기괴해지고 있어. 좋았어. 씩 좋아. 보영아, 나만 믿어. 노래만 잘하지 잼민이보다 느린데? 근데 로블에서는 안 들어본 것 같다. 이거 뭐야, 장인어른보다 쉬운데? 드디어 끝? 끝? 뭐야? 야, 갑자기 엄청 빨라지는데? 근데 갑자기 좀 신나졌어. 자꾸 girlfriend 언급할래? 안 되겠구만. 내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들려줘야 되겠어. 또 이상해졌어. Boyfriend 얘기도 하는 것 같은데? 근데 좀 쉽다. 라스트인가? 아, 잠깐만, 잘못 눌렀어. 오, 느리다고 방심하면 안 돼. 오, 오마저 넘었다. 뭐야, 별거 없는데? 잼민이가 더 어렵잖아.
이 주차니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지. 그러면 다음에 보자.
그렇게 할로윈의 밤을 무사히 넘긴 기리 커플. 과연 다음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.
아저씨, 아, 장인어른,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빠른데요? 보영아, 목 괜찮아? 가자. 오, 뭐야 이거. 좋았어? 너무 빠른데 근데?